무사히 마치게 됨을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면서 어, 그 대표장님께서 기념품을 준비하셨어요. 그래서 수건하고 타월하고 충전 케이블 두 가지를 준비하셨습니다.
또 우산도 있습니다.
예?
우산, 우산.
예, 우산은 어, 우리 에, 저기 그게 아마 저기 뭐 종교 한마당에서 지난번에 행사를 치렀다가 아, 행사를 치르지 못했기 때문에 거기서 기념품을 이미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오늘 오신 분에게 우산을 플러스해서 하나 더 추가로 <laughs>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식사 장소는 이 맞은편의 식당인데요. 식사 인원이 예상을 좀 넘는 관계로 회원 목사님께서 먼저 입장하신 후에 축하객들은 나중에 들어가, 들어가시는데 자리가 좀 협소하니까 좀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마침 기도가 마치면, 마치면 전체 촬영을 한번 하겠습니다. 기념 촬영 연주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마침 및 오찬 기도를 중경회장님이신 주남성 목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